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영성스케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또 오늘 이렇게 대림절 3주차 여러분 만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50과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어디죠, 목사님?
누가복음 2장 20절 말씀입니다.
네.
네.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 또 그 기다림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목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굉장히 놀랐을 거예요.
네.
오늘 이게 누가복음 2장 사실 앞절 8절부터 오늘 사실 쭉 이렇게 읽어 나가면서 오늘 스토리를 살펴봐야 하는데, 이렇게 목자들이 갑자기 자고 있다가 이렇게 천사가 빵 나타나가지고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얘기하는 이 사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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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참 사실 너무 당혹스러운 일이었겠죠. 사실 야, 이 갑자기 나타난 사람, 그 천사들의 모습을 이거를 분간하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천사인지 귀신인지 <laughs> 그렇죠.
잘 못 알아보면 공포가 되는 거거든요. 네.
와, 그래서 우리가 대림절 기간을 맞이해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우리가 딱 바라볼 때에 사실 계속 우리 대림절은 예수님을 또 기다리며 또 기대하는 또 절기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이 목자들의 심정이 자다가 누군가가 이렇게 찾아와서 이렇게 했다라는 게 너무 당혹스럽고 무서울 수도 있었지만 우리가 발견해야 될 한 가지는 그들의 영적인 안목이 열려 있어서 그 천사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라는 것. 아, 이게, 네.
맞습니다. 이게 대림절 기간에 이제 예수님을 우리는 뭐 알고 기다리지만 그분들은 모르고 기다렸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그런데도 갑자기 이렇게 충격적으로 이 다가온 사건이 목자들에게 놀람에서 멈추지 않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는 마음이 이들에게도 있었기 때문이고 또 천사들이 선포한 그 소식을 목자들도 천사들의 찬양을 듣고 기쁘게 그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예수님을 향해 뛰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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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놀라워할 줄 아는 그 순수한 믿음과 또 그 찬양을 듣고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예수님께 달려갔던 목자들의 믿음이 결국 더 큰 기쁨의 찬양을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 가운데에 또 의미 있게 오늘 본문 말씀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정말 이 목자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깨어있는 마음으로 기다렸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좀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막 좋은 소식을 듣고 막 찬양을 하고 또 오늘 20절 말씀 보면 결국은 또 이렇게 그 기다림의 열매를 맺고 또 예수님을 만나보고 나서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결국은 예수님 탄생의 기쁜 소식이 목자에게도 우리에게도 여전히 오늘날 기쁜 소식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음, 네, 네, 네. 네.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사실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그 음성들이 여러분들 삶 주변에 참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의식하고 있지는 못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무엇보다 이 목자들이 보여준 그 삶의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또 음성과 그 뜻들을 보여주실 때에 이런 기쁜 마음으로 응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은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시는지, 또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 기쁜 소식이 나의 삶에도 똑같이 기쁘게 다가온다는 그것을 믿으면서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기다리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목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또 예수님의 탄생이 정말 기쁜 소식으로서 다시 한번 더 다가가는 대림절 기간 되기 바라고요.
네,
그 기간 가운데 더욱더 우리도 함께 기뻐하면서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성탄주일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 또 있는 그 자리에서 이 연말연시 가운데에 또 네, <laughs> 하나님께 진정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며 나아가시죠. 네. 네.
네.
여러분, 성탄절을 기다립시다.
<laughs> 네.
예수님을 기다립시다.
네.
네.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